어디 거예요? 식당 거.
이름 말해주면 안 돼요.
식당 거야. 크기만 해요. 대자인가. 2인분이야. 소자, 중자, 대자 이런 거 없어. 2인분이야, 2인분.
야식은 우리 굽네 치킨.
야, 오늘 팬들 많이 왔다. 일요일인데.
어.
다들 어서 와.
일요일 저녁은 여보 집에 쉬잖아.
어.
어서원이 4,000원 고맙소. 홍보야 잘 먹을게. 고맙소. 저리가.
에고 지로 카키읍.
소세지 맛있다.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사랑이라 떠나도 그대 나를 바라봐도 그대 떠나면 사랑을 건네줄 사랑
콜라 왔어. 펩시, 펩시.
사랑을 해도.
와, 고기 부드러운 거 봐, 세상에.
복부야.
응?
아니 니는 먹을 거 있으면은 그 뭐 위아래도 없고 그 뭐 그런 것도 없나?
응.
남편이 수저를 안 들었는데 니 지금 뭐 하는 행동머리냐?
응, 미안해, 없어. 미안해. 엄마한테도 이렇게 먹었어.
나와라.
매운마.
밥숟가락 놔라.
음.
평소 습관이 이루어지면 어른들하고 식사할 때도 내가 버르장머리 없는 행동 그대로 나온다고 했나 안 했나? 어?
먹어, 배고파.
어른이 수저를 딱 들어보면 무야 될까 아이가?
알았어.
그리고 니 어른들하고 할 때 손 가지고 이렇게 뭐 한 묵지 마라.
이렇게 안 하지.
평소 습관이 어른들하고 묻은 니 집에 가서 밥 먹을 때 이 새끼야, 니, 아, 새끼야는 미안. 니 집에 가서 밥 먹을 때 임마 니 그 어른들하고 시어머니하고 시할머니하고 밥 먹는데 니 밥그릇 들고 안 묻나?
그랬어.
그러니까 욕을 얻어먹는 거야. 평소 습관을 딱 들이란 말이야.
응, 응.
예의 있는 습관을. 잘 들어. 복부한테만 하는 게 아니고 잘 들어, 잘 들어. 똑같아. 그래.
근데 여보는 괜찮잖아.
이건 뭐야?
계란찜.
이게 계란찜이야?
어, 이렇게도 만들어져.
나는 무슨 수프인 줄 알았다.
맛있어. 계란이 부드러워.
그래?
안 익었네.
어?
안 익었네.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야채 스프.
딱 봐도 수프구만 무슨 계란찜이고.
잘못 봤잖아. 와, 여보 전복도 있어요.
아, 수프 맛 죽이네.
여보 전복이야, 전복.
옛날에 내 어렸을 때 응? 경양식집 가면은 진짜 그 1년에 한 번, 아, 1년에 한두 번 갈동말동 했다. 경양식집 가면은 그 수프하고 빵을 준다고, 비후가스 시키기 전에. 그 어렸을 때 먹던 그 수프 맛이다. 아, 이 집 괜찮네.
맛있다.
아, 요거 이 명품 김치찜, 전복도 들어가 있고 김치에 갈비도 들어가 있고 이래요. 그 다음에 이거는 명품 왕소세지.
여보 잘라야 돼, 김치.
뭐 그렇습니다. <gasps> 그건 지로운 말이 정답. 아, 우리 호동이 많어.
호동 언니. 아이고.
우리 호동이. 아, 우리 호동이.
아, 호동 언니.
오빠 마음이야.
아, 호동 언니.
뽕뽕. 그래.
아,
그건 지루 말이 정답.
그래, 그래.
호동 언니 감사합니다. 못 봤어.
요즘 신세대 여성분들 새겨 들으세요. 평소 습관이 어른들하고 밥 먹을 때 되면 그대로 나옵니다. 알았죠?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행동하지 마세요. 어른이 딱 수저를 들으면은 천천히 물어.
응. 천천히.
야, 계란 후라이 어디 갔노? 두 개였는데.
한 개 먹었죠?
언제?
금방.
아, 참 순삭이네.
노른자는 애기 줬죠?
내 계란 노른자까지 아예 순삭했나?
뽕뿌야 너무 맛있다. 맛집이다 뽕뿌야.
뽕뿌야, 이 가게 고르기는 내가 골랐다. 존나 맛있네.
와, 소세지 너무 맛있다.
자, 명품 김치찜인지 한번 보자. 와.
<gasps> 두부도 있어. 웬일이야.
아니 무슨 김치에 이리 깊은 맛이 나냐? 어? 아니 무슨 김치가 이리 깊은 맛이 나?
천천히. 천천히.
와, 진짜 이 자연인 이 지루한테 어울리는 맛이다. 와, 깊은 맛. 아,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이거 안 빠져.
밑에 막 그렇지, 밑에를 긁어내면 되거든.
아,
아우, 이 자연 그대로 숙성된 오리지널 맛이야. 가위로 잘라, 똥 잘라내고, 똥 잘라내고.
똥 어딨어? 이거야? 아, 버리구나.
자, 위에 살만 딱 해. 그래.
안 먹어봐서.
그래.
맛있어?
지기야. 전복은 네 남편이 먹어야
또 빼주잖아. 나는 전복 싫어해, 여보.
밤에 힘을 쓰지.
전복죽도 싫어해, 나는.
그래. 밑에 딱 잡는 거 있다. 그렇지. 요 밑에 부분만 싹싹싹 밀어내면 돼.
아,
그렇지, 그렇지. 똥 떼고. 가위. 요 똥 잘라.
아, 뭉게구름님. 아, 누구야? 처음이다, 여보, 저분.
뭉게구름 처음 보시는 분이네. 오늘
아, 감사합니다. 야, 왜 그래?
뭐 더운데 왜 꺼?
오늘은 편히 드시고 드라이브 가실 때 두분이서 커피 한잔씩 하세요.
커피는 한잔 할게요. 내일. 오늘은 밖에 안 나가요. 예. 고맙습니다.
뭉개그룹님 못 봤어.
줘봐. 마우스 줘.
응. 자.
아, 며칠 눈팅 하셨구나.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자주 오세요. 예. 아, 이 깊은 맛. 두부는 맛이 어떨라나? 두부도 맛있네. 아니, 갈비 하나 얹지라. 지 혼자 다 뜯고 앉아있노.
그럼 뭐 요거 거밖에 없네.
아니, 갈비를 이렇게 니 먹었으면 서방위에도 하나 얹어놓고 먹으면 안 되나?
아, 더 있네. 나 먹어도 되네. 네가 보세요. 먹으세요.
아니, 그 만나는 음식 입고 있으면 서방 밥그릇에 먼저 하나 올려놓고 먹어야지. 지 뜯기 바쁘다, 완전.
야.
막 보면 맛있는 거는 지 혼자 먹고 맛없는 건 내 밥그릇에 올리고.
응. 니는 밖에 나가서 많이 먹어봤잖아.
와, 갈비 맛 죽이네.
음.
뭔 소리고 빵 찢나?
음.
아이고, 이 새끼야. 보자.
아, 따이그 새끼 가만히 있지. 오늘은 와 싸우노 이 덤비 쌌노. 어? 털지 마라.
아,
오비 쳐 드세요? 호동아.
아 더워.
그냥 오빠가 드세요 하면 되지. 오비 쳐 드세요는 좀 심하다. 빨리 사과해. 오빠한테 이 말 심하게 한 거 빨리 사과해. 나 안 먹어.
미인이었어요. 매워.
빨리 사과해 먹구로. 에이 씨발.
아, 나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엄마 혼내.
어우, 맛 죽이네.
아, 매워.
아이 씨발 이거.
아, 에어컨 꺼야겠다. 아, 좀 전에 에어컨을.
춥다 하지마라.
나만 해줘, 저를.
야, 됐나?
응, 와요. 와요, 와요. 아, 더워.
근데 이거 2인분 치고 양이 많은 거야.
어, 대짜리다.
응. 양 존나 많은 거야.
김치를 한 포기를 넣으셨어. 밥 좀,
니 뼈 몇 개 먹었어?
나 세 개.
<clears throat> 두 개 내 거네?
응, 응.
하나 더 먹어. 어.
이거 먹어도 돼? 이게 살이.
아, 아니 꼭 그 살 많은 거 가져가야 되겠나?
응, 이건 이상해.
가져가라 그래. 니 이상한 건 모르고 씨발 뼈다구 그 살 붙은 거는
밥도 더 줘. 밥 줘.
기가 막히게 하여튼 처먹는 거는 막 골라가는 데는 일가견이 있네.
내 밥 떠올까?
됐다.
어. 음.
오, 맛있네.
게임. 아니야, 적당히 매워.
꽃나비 어서 와.
뭐든지 먹을 때 침새라도 하면서 오바도 넘겨 쓰러질 정도로 하세요. 후원금이 왜 후원금이겠어요?
차단. 혼자 안 하면.
니 똥이나 잘 닦아라. 어?
차단해. 차단 왜 안 하노? 제일 싫은데 나.
조용하고 물어.
응, 했네.
알아서 해준다. 내가 뭐라 돼? 반응을 보이지 마. 오늘 일요라 이가.
응.
비엔나 맛 어때?
맨날 맛이 없죠.
요거는
그건 맛있어. 떡갈비. 안 비려.
떡갈비 몇 개 있었어?
두 개 있었어.
말투 왜 그러냐?
몰라.
시기 핀다.
왕소세지 이거 어디 거예요, 여러분? 되게 맛있다.
어?
왕소세지. 이런 고기 못 봤는데 마트에서.
큰 거 있다. 식당용.
여러분 벌써 배불러 보이네, 여러분. <laughs>
와, 어찌 알았노? 어? 벌써 배부르다. 와.
이거 먹어요. 이거 먹어요. 맛있어요.
양 존나 많네. 씨, 한 네다섯 명도 먹겠다.
왜? 입 안 됐어.
아, 배불러. 씨발, 못 먹겠다. 욕해서 미안합니다. 아, 내 숟가락 어딨지? 내 방금 요 숟가락 내가 어디 놔놨노?
떨어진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니 거가. 내 건 어디 있어, 숟가락.
여기 있네. 내가 썼나 보다. 예. 이거 나 안 썼는데?
근데 그거 그거가 있네.
안 썼어, 이거.
아니, 수프나 좀 먹어볼까. 아이, 됐다.
오빠 이거 맛없어.
맛 좋더라. 아까 내 먹어봤다. 아, 대충 장가나라.
전복도 안 드셨네?
아니, 일정을 비워놓고 뭘 잡아놓고 지랄이고 하네. 복부부터 처리해라. 처리해야 나갈 거 아이가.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이제. 복부가 딱 미저리로 가만 이러고 있는데 내 우찌 나가노? 처리해라. 알아서 나갈게.
이건 뭐야? 고추.
맛있네. 뭔데 이 새끼야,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내를 쳐다보고 앉아있네 이 새끼야. 어휴, 이 새끼. 또 빗질 한번 할까? 아, 눈 또 더럽네 이 새끼 이거. 이리 와 이 새끼야. 딱대. 어디서?
아,
어디서? 왜 니 눈 주위 입 주위 이리 지저분한 거야 이 새끼. 가만있어. 어디서?
오빠 오뚜기 스프 맛이다.
보자. 아이고 이쁘네. 비니한테 물리네. 우리 비니는 어르렁만 하고 손 갖다 대면은 손 갖다 대면 입을 딱 벌리고 있어. 안 물어. 그리고 지가 피해. 무슨 말인지 알지? 1단계. 손을 주면 안 물어. 지가 얼굴을 딱 피해. 이게 겁쟁이, 겁쟁이. 나 다른 개는 손 갖다 대면 물잖아. 우리 비니는 왕왕왕왕 피해. 안 물고 지가 피해. 아, 누가 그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고기 한 점 먹자. 찬물 있나?
없어.
아, 강아지한테 전복게 안 나?
안 돼. 해산물 다 안 좋대.
해산물 안 좋아?
어, 강아지 안 된대. 바다 음식은.
가면 이거 찜갈비는 요거 물에 헹궈주마.
헹궈줄까? 씻어줄까, 여보? 근데 뼈는 얘 토했잖아.
말고 살코기만 좀 띄가주게.
알았어, 물 갖고 올게.
밥그릇에 물 담아와. 아니, 물에 씻어준다고. 아유, 개도 물에 씻어갖고 양념 좀 된 거는 물 줘야지. 아이고, 개도 참 맛을 봐야 될까, 이거. 싱싱하게 싱거워 먹으면. 어? 삶의 질, 강아지도 그 삶의 질을 뭘 하나를 먹더라도 양념이 조금 배긴 걸 먹어야 될까, 이가. 개는 뭐 맨날 뭐 싱거운 거 처먹어야 돼? 우리 어머님, 할머님들 그 집에서 짬밥 남는 걸로 그 짭고 매운 거 처먹어도 10년 넘게 살았어, 걔들. 어? 오바 떨지 마. 개 오바 떨지 마. 그래서 우리 비니 벌써 지 줄 거라는 거 안다. 물만 가오면 이 난리다. 물에 헹구면 뭐 벌써 지 건지 안다. 응. 위, 아래, 위, 아래, 이 새끼. 아, 정신 못 차린다, 마. 지가 이 고기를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도 모른다, 지금. 어? 흥분해가, 마. 어?
아, 배불러.
고기 어디 갔노? 방금 내가 준 거, 이 새끼야. 지엠이 닮아가 내 순삭이네.
아, 배불러.
씹어라, 이 새끼야.